여러분 모두 성하 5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최신 게이밍 노트북을 무료로 드립니다. 치어이수. 여러분 모두 성, 하, 오, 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시훈입니다. 오늘 성시훈의 비교를 부탁해 먹방 590원짜리 참치 vs 24만원짜리 최고급 참치입니다. 참치는 직접 사서 조리하는 것보다 코스집에 가서 다양한 음식들과 함께 먹는 게 더 풍성하게 많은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여 코스집에서 직접 24만원짜리 참치를 시키고 그 코스집 안에서 590원짜리 참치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보시죠. Let's do it! 오늘의 비교 음식입니다. 이제 인터넷에서 590원에 구할 수 있는 동원 참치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590원짜리 참치 vs 24만원짜리 참치 비교. 맛, 모양, 냄새까지. 제가 참치 맛을 모르기 때문에 형이랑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치를 진짜 아예 몰라요.
난 참치를 21살 때 먹어보고 안 먹어봤어.
생거는 잘 몰라서.
진짜 참치로.
찐 참치 나오는 거지, 이 참치 말고.
아, 찐 참치는 진짜 내가 가봤는데 딱 보면 알아. 머리가 나온다. 이 집 잘하는 집이야. 머리가 안 나오면 환불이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참치 나오기 전에 한번 연어 샐러드와 해파리 냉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낙지.
산낙지. 일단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까 보셨던 연어 샐러드입니다.
와, 연어 미쳤다.
드레싱이 약간 매콤하면서 맛있네요. 연어 맛은 모르겠는데 드레싱이 진짜 맛있어요. 자, 여러분 다음 해파리 냉채입니다. 약간 질긴 당면에 겨자 살짝 매콤하고 달콤한 거 씹는 맛? 그런 맛 나요. 자, 그리고 죽이 나왔습니다. 무슨 죽이죠 이건?
죽이요.
어떤 죽?
그냥 죽이요.
여러분들 이게 좀 신기한 게 나왔는데? 이게 뭐죠?
관자 같은데? 아니,
관자놀이 할 때 그 관자?
버섯이요.
아, 버섯. 이거는 오뎅국이고요.
오뎅국이요?
고등어 조림. 자, 여러분들 드디어 본 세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참치죠, 전부 다.
그럴 거예요.
와. 자, 지금부터 바로 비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첫 번째 590원짜리 참치. 일단 모양부터 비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기름진 게 딱 보이죠? 그리고 국물이 담겨져 있고 이제 인공식품이다 보니까 확실히 최대한 유통기한을 오래 하려는 그런 느낌이 나요. 좀 더 비교를 해보면 되게 찌덕찌덕합니다, 느낌이. 그리고 색깔이 보시면 여러분들, 되게 약간 육포같이 생겼어요, 육포같이. 자, 그에 반해 23원짜리 친구입니다. 와, 진짜 만화에서 보던 그런 느낌인데요?
금가루가 뿌려져 있네.
금가루 먹어도 되지.
너무 좋습니다.
와, 여러분들 보시면 진짜 만화에서 보는 그런 느낌의 모양이에요. 진짜 만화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진짜 옛날 만화 보면은 고기 딱 잘랐을 때 나오는 그런 마블링 같은 느낌 있죠, 여러분들. 그런 모양 딱 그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막 살아있는 거 막 딱 뗀 느낌? 모양부터 차이가 심하네요, 여러분들. 금도 있고. 와매. 이게 부위별로 나온 거죠. 부위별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색깔이 전부 다 다릅니다. 여러분 다 달라요. 모양은 누가 봐도 여기 화려한 협곡이 하나가 펼쳐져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는 약간 우물안 개구리 같은 느낌, 웅덩이 같은 느낌이 강해요, 여러분들. 네, 다음 이어서 냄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부터. 오? 오, 되게 진한 약간 MSG가 첨가된 냄새가 나요. 참치 냄새가 나긴 나는데 MSG 국물 냄새가 더 찐득하게 막 안에 들어가 있어서 거기 찌드는 냄새 맛? 근데 이거 뭐야? 어? 냄새가 없는데요? 무냄새야, 무냄새. 냄새가 여러분 진짜 하나도 안 나. 그냥 차가운 공기 들이마시는 느낌? 딱 그 느낌입니다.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 일단 500원짜리 동원 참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짜. 이거 되게 짜고 느끼해요. 이거 밥이랑 안 먹으니까 되게 짜고 느끼하다. 더 먹고 싶진 않네요. 너무 짜고 느끼해요. 그다음에 진짜 이거 어떻게 먹죠? 네.
김에 싸서 기름장 찍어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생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이게 무슨 맛이죠? 이거랑 완전 다른 맛인데 어떤 맛인지 표현이 안 됩니다. 뭐 어떤 맛이죠?
부드러워요.
근데 여러분 씹히는 건 진짜 고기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근데 제가 맛이 안 난다 해야 되나? 근데 아, 되게 순한 맛인데 진짜 여러분들 약간 익혀진 생고기 씹는 느낌이에요.
맛이 있는데 맛이 안 나.
아, 육회 맛. 그래, 육회 맛 여러분들. 또 부위별로 맛이 다르다니까 여러분들. 자, 이번엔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지금 먹은 게 여기 지금 먹은 요건데 이건 약간 질겨요. 그 앞에 거보다 조금 더 순한 맛? 좀 담백하고 순한 맛이 납니다. 부위별로 맛이 좀 다르네 약간씩. 이거 잡다면 여러분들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되게 삼겹살 같이 생겼다. 확실히 여러분들 근데 클래스 차이가 좀 있긴 있네요. 자, 이 부분은 좀 더 느끼하네요. 자, 요거. 근데 확실히 난 뭔가 생맛은 잘 모르겠어. 맛있진 않아. 근데 진짜 부드럽고요. 확실히 여러분들이 되게 신선하고 살아있는 맛을 느끼면은 먹었을 때 약간 되게 안이 시원하고 우리가 흔히 먹는 마요네즈처럼 느끼하거나 설탕처럼 달콤하거나 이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진짜, 진짜 약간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순한 자연의 맛? 되게 순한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 MSG의 그런 자극적인 강렬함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단 하나도. 굉장히 순해요. 그죠?
마음이 경건해져요.
그쵸? 그런 느낌입니다. 오케이. 자, 요거. 아, 근데 확실히 잠깐만. 김 좀. 아니, 확실히 생만 먹다 보니까 좀 느끼해요. 김? 맛있다.
김이랑 싸 먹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laughs> 이렇게 이 뒤에 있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약간 레몬 묻어있다. 확실히 여러분들 센 걸 계속 먹다 보니까 약간 물리긴 해요. 자, 요거 마지막으로 그 앞에 있던 거거든요. 좀 먹어볼게요.
맛이 전체적으로 부드럽냐 안 부드럽냐, 맛이랑 질감이 그러니까 부위별로 부드럽냐 안 부드럽냐, 덜 담백하냐 더 담백하냐, 그러니까 많이 순하냐 약간 순하냐, 약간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부위별로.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 자, 먹는 방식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참치에 김을 슥 올린 다음에 간장 딱 찍어서 먹는 거죠.
기름장, 기름장, 기름장.
석석석석석석석. 아! 그냥 먹어야지. 기름장이 좀 많이 묻히긴 한데 남자는 쿨하게 갑니다. 와, 확실히 같이 어우러져야 된다. 이거는 생으로 먹기 조금 약간 느끼하긴 해. 김에 약간 짜면서 달콤함과 그리고 기름장의 되게 고소함, 거기에 참치가 같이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네요. 와, 확실히 조합이 중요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뭐죠? 이거는? 한번 알려주시죠. 저 해산물 회 알못이에요.
저도 잘 모르는데 이건 멍게고요.
이건 소라.
장식이요.
아, 예.
이게 소라고요.
네. 아, 굴비!
이거 보니까
굴.
굴비는 생선입니다.
아, 진짜요? 굴이에요, 굴?
굴이요, 굴.
아, 굴? 오케이.
굴이랑 굴비랑 완전 달라요.
네, 이거 한번 섞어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섞어 먹읍시다. 여러분들 이거 먹어봐.
뭔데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뭔데 이거?
와, 엄청 달콤하죠?
이거 미쳤다. 이거 뭐냐?
버터 같은데?
버터와 마요네즈와 그 무언가 달달한 소스에.
버터 마요네즈 소스. 맞아, 딱 그 느낌이야. 여러분, 버터 마요네즈 소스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싹싹 쓱싹.
감사합니다.
와, 버터 마요네즈 참치. 와, 와, 약간 느끼한 거 잡아줍니다. 거기에 위에 치즈 얹은 거. 와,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와, 진짜 하나도 안 느끼해. 엄청 맛있어요. 와. 1, 2, 3, cheers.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자, 일단은 우리가 흔히 먹는 590원 참치와 비싼 참치, 여러분들. 이제 일단 500원짜리는 한 부위만 있는 반면에, 아, 물론 부위라고 나누기 애매하죠. 그리고 그에 반면에 23원 참치는 부위별로 나눠져 있어요. 부위별로 맛이 조금씩 다 다르고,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다른 거랑 섞어 먹으면 맛있긴 한데 대신 자극적이고 짜고 느끼하고 그런 맛이 심해요. 그냥 생으로 먹기에는. 그에 반면에 24만원짜리는 정말 순하고 담백하고 짜거나 MSG가 들어간 막 그런 찐득한 맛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그냥 생으로 먹기에도 먹을만하고 맛있어요. 또한 다른 음식들과의 조합이 굉장히 좋다는 점. 근데 이거 두 개는 똑같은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시죠. 한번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죠. 맛있어요?
제가 자취방 입맛에 길들여져 있어서 너무 오랜만에 고급진 걸 먹어가지고, 이거 마치 집밥을 먹는 느낌이고 외식을 하는 느낌이라.
집밥과 이제 외식. 여러분들 하여튼 그래서 맛 정말 차이가 심하고 모양도 역시 차이가 많이 나고요. 이게 막 잘린 게 아니었으면 더 많이 차이가 났을 거예요. 그리고 냄새 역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확실히 정말 요리를 해주는 집에서 먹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게 많이 나왔는데, 이게 참치 전문집이다 보니까 이게 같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조합 같은 것도 굉장히 잘 세세하게 따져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건 너무 차이가 심해요. 명백하게. 여러분들 오늘 성시훈의 590원짜리 참치 vs 24만원짜리 참치 비교 먹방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둘은 맛의 차이가 어떻나요? 맛이랑 모양.
모양은 이게 더 이쁜데 뭔가 저 참치 캔의 그 동그란 그게 정이 더 가요.
그럼 성시훈의 비교를 부탁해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 2, 3, Cheers.